신사 숙녀 여러분, 멋진 밤입니다. 모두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뜨거운 로큰롤 나이트의 끝으로 오늘 마지막 공연을 선보일 두 사람을 소개하겠습니다. 아라타키 이토, 페이몬! 두 사람이 선사할 이번 축제의 마지막 테마곡, 귀신풍뎅이로 환생해서 세상을 뒤집어 버리자! 함께 보시죠.
햇살은 까마귀 날개 아래 꺼진 횃불은 너구리 요괴의 마지막
나 족제비 유산은 무려 오백 모라. 어 이백은 아빠한테, 사백
삼백은 엄마한테. 장군개 세 마리 다리는 열 개뿐.
윗집엔 장어 육수 집에서 눈 감네.
어디 어서 귀신 풍뎅이로 환생하자.
용광 물장불로 돌진.
이 세상에 피워내자 붉은 꽃이.
이게 바로 로큰롤? <laughs> 제
내가 들었던 거랑도 좀 다른데 새로운 장르의 로큰롤인가 봐.
어때? 이 몸의 공연 멋졌지? 땅딸보는 나한테 상대도 안 됐다고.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소문이 청년, 처참하게 진 건 너거든?
싸우지 마. 둘 다 굉장했다고.
맞아. 덕분에 좋은 구경했어.
우열을 가리기 어려웠지.
정말? 친구, 넌 어떻게 생각해? 방금 공연에서 누가 더 로큰롤했어? 아무렇게나 말 돌리지 마.
<laughs> 다들 이런 일로 싸우지 마. 이토도 페이몬도 정말 감명 깊은 공연이었어. 모두의 도움이 없었다면 이번 음악회도 없었을 거야. 어떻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야 할지 <laughs> 모르겠네.
형씨, 우리 사이에 그렇게 말하면 섭하지. 형씨가 아니었으면 난 로큰롤 정신이 뭔지도 몰랐을 거라고.
로큰롤 정신? 음, 그게 뭐예요? 로큰롤에도 정신이 있어요?
앞으로 힘차게 굴러가는 정신이지. 바로 우리 아라타키파처럼.
전혀 아니거든? 드보르작, 얼른 공식 답안으로 저 의기양양한 녀석의 콧대를 눌러줘!
글쎄, 공식 답안이라. 로큰롤은 느낌이야. 각자 자기만의 감상이 있을 수 있지.
그렇군요. 사실 가사에 나오는 귀신풍뎅이처럼 어떤 어려움에도 용감하게 돌진하는 게 로큰롤 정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제 감수성이 꽝은 아닌가 보네요. <laughs>
요이미야는 어땠어?
난 가사에 그 개 얘기가 언제 나오나 계속 기다렸는데 결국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생각했어. 다른 뜻이 있는 건 아닐까? 개 얘기가 없다는 건 다친 동물도 없다는 뜻 아닐까? 다친 동물이 없다는 건 전쟁도 없다는 거잖아. 즉, 세계 평화를 의미하는 거지.
오, 요이미야의 로큰롤 정신은 세계 평화구나!
나? 난 별 생각 안 했어. 그보단 형님이 천수각에 쪽지를 던져넣은 일 때문에 텐료봉행이 추궁할까봐 걱정돼.
시노부 씨의 로큰롤 정신은 아라타키파를 지키는 건가 보네요.
시노부, 그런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 라이덴 쇼군이 그 쪽지를 봤으면 분명 우리 축제를 구경하러 왔을 거라고.
나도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해. 아니면 헤이조가 벌써 이토를 붙잡아 갔겠지. 어라? 근데 헤이조는 어디 갔어? 코코미랑 고로도 안 보이고.
아, 시카노인 도시는 방금 봉행소에 급한 일이 생겨서 인사도 못하고 갔어. 대신 너희한테 남긴 물건이 있어서 저쪽에 놓아뒀지. 나머지 둘은 오늘 밤에 정무회의가 있어서 먼저 가봐야 한다고 너희한테 대신 인사 전해달라더라.
다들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서 축제에 와준 걸 보니 이토 말대로 아라타키파는 꽤 영향력이 있는 조직인가 보네. 이토, 너랑 협력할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어.
<laughs> 형씨, 감사 인사도 좋지만 여행자를 빼놓으면 안 되지.
여행자를 만나려고 온 친구도 많거든. 그러니까 만약 다음이 있다면 그땐 어떻게든 여행자를 무대에 올리는 게 좋겠어. 어때? 다음에는 네 로큰롤 정신을 보여달라고, 친구.
상고노미야님, 아무래도 그 텐료 봉행의 탐정이...
신경 쓰지 마, 고로. 강아지 상회는 우리와 야시로 봉행 공동의 계획이고 사람들의 이목을 피할 수 있다면 물론 좋겠지만 그게 목적은 아니야. 그때 목숨을 구한 사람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해.
그보다 더 걱정되는 건 상고노미야님의 평판이에요. 그때 구조한 부상자 중엔 맛보은 사람도 있었으니까요. 누가 그걸 논란거리로 삼기라도 하면...
걱정 마. 오히려 좋은 계기일 수도 있으니까.
계기요?
지금의 우린 나루카미 섬과 공존하는 길을 걷고 있지. 전쟁 때 우리와 야시로 봉행이 한 노력을 사람들이 알게 되는 것도 꼭 나쁜 일만은 아닐 거야.
그렇군요.
고로, 그보단 히나님 쪽을 신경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히나님이요?
히나님도 가시월간지에서 일하고 있는데 청순한 외모에 인기도 많다고 들었어. 마음을 위로하는 능력도 너 못지 않은 것 같고 네 강력한 라이벌인 셈이지.
알겠습니다, 상고노미야님. 더 분발할게요.
어머, 물의 나라의 로큰롤이 뇌강을 움직일 줄이야.
미코, 며칠 전에 개를 내놓으라는 이상한 쪽지가 천수각에 날아왔어. 그래서 어떻게 된 일인지 확인하러 온 거야.
아, <laughs> 난 너한테 동물 키우는 취미라도 생긴 줄 알았다니까?
그리고 사라를 통해 초대장도 받았어. 아라타키라는 이름은 들어본 적 없지만 백성의 염원이라면 마땅히 답해줘야겠지.
그 오니족 꼬마에게 답이라. 그럼 저기 있는 폰타인 음악가한텐 어떤 답을 해줄래? 저자의 음악은 전쟁 이야기를 담은 것 같던데.
전쟁이라. 내 대답도 완벽하지 않을 순 있겠지만 이건 알아. 전쟁은 다신 일어나서는 안 되고 백성들도 다시 그 고통을 겪어선 안 돼.
음. 그럼에도 더 큰 전쟁이 찾아온다면?
피할 수 없다면 내가 직접 나설 거야.
<laughs> 정말 그런 날이 온다면? 오늘 밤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분명 너의 편에 설 거야.